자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어몽어스 해볼게요.
다시 시도해. 다시 시도래.
오랜만이네요. 아, 뭐.
찍고 있었니?
자, 공개 풀게요.
응.
아, 너무 빠른가?
아, 잠깐만, 나도 좀 들어갈래.
이동 속도는 알았어. 1.5로 할게요.
지호가 잠깐 자리 좀 옮기자.
그래. 아, 기다려봐. 아, 이상하게 눌렀다. 아, 이상하게 눌렀다.
에, 뱅이 어디 갔어?
씨. 여기 있어, 임마. 어떻게 하자고?
일단 자리 옮겨야 될 것 같아.
자리 옮기자고? 오케이, 오케이.
이거 아무도 안 가져가겠지?
안 가져가겠지. 누가 가져가. 일단 들고.
이거 가져가지 말아주세요.
야, 들고 가면 돼. 여러분들, 그럼 지금 제가 놀이터에 나왔는데 여러분들 얼굴 보여드릴게요. 기다려보세요. 금방 보여드릴게요. 아이씨, 얼굴 보여드려야 되네.
잠깐만.
일단 첫 번째, 여러분들 아시죠? 카메라에 들어간다. 이거 들어간다. 카메라를 팝업 화면으로 한다. 저는 이거 해야 되거든요. 기다려보세요. 여기다가,
잠깐만요. 저도 좀 들어갈게. 야, 잠깐만. Impostor 몇 명으로 해?
아니, 내가 들어가.
아, 네가 만들 거야?
됐어. 기다려보세요. 됐어. 기다려보세요. 일단 됐고.
됐어?
기다려보세요. 여러분들 놀이터에 왔습니다. 아이고, 엄청 좀 작게 해야 될 것 같아.
안녕하세요.
그치?
응.
자, 커스텀 설정 안 보일 수 있는데 그냥 이렇게 가려놔도 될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네, 저도 들어갈게요. 코드 좀 입력할게요. 기다리세요.
오케이.
아, 나 연세 유튜브에 나오는 것도 처음이다.
아, 이렇게 그냥, 아, 여러분들 잠깐만요. 그냥 X 하자. 여러분들 오늘은 친구랑 같이 왔는데 오늘은 이 친구랑 같이 해보려고요.
안녕하세요. 자, 코드.
코드 여기 있어.
SBN S. 야, B 어딨어? B N.
N 저기 있잖아. N 옆에.
아, N. 널 체포하겠다. N 도둑. 밥도둑. <laughs> 밥 너 밥 너 체포하겠다.
R.
밥도둑.
자, 여러분들.
V. 그 다음 마지막 F.
L.
F. 제발.
제발 되라.
아니,
왜 안 되는 걸까?
이게 없다는데?
일단 네가 만들어라.
0.
방 만들기에서 인포 둘, 최대 10명.
방 만들기. 최대 10명.
네가 하고 싶은 맵. 땅콩도 한 번 할 거야?
이거.
아, 우주선 할 거야? 코드 알려줘.
코드? 봐.
아, 오케이.
아, 이제 내 공개 풀어.
아, 공개 안 풀어도 돼. 자, 그냥 잠그자. 나 들어갈 때 또 누가 인형 꽉 찰 수 있으니까. F 어디냐? F O UK.
근데 니는 못 들어와?
영국. K 어딨니? K 여기 있다. K, L, Q.
근데 니? 야, 근데 니는 왜 못 들어오냐, 근데?
몰라.
아니, 왜
L, Q.
내가 안 들어가지고 니는 들어와야 될 거 아니야.
왜 안 되니까?
<laughs> 이거.
안 되겠다. 그냥 우리 따로 하자. 하리하리.
따라오자, 따라오자.
응, 안 되고요. impostor는 2명으로 하고, 이거 이 맵으로 할게.
제대로 할 사람만. 오케이.
벽돌 사이다. 자.
Impostor 2명, 오케이, 가자.
Hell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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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lo. 안녕하세요. 뭐야? 왜 이렇게 빨리 시작해? 오케이, 시작 안 됐고요.
이 사람, 그 사람들 니 알아?
아니? 몰라.
자, 저 벌써 시작했어요.
유튜브 좀 봐주세요, 유유.
아, impostor인 줄 알았네. 진짜 크로원이네. 잠깐만요. 성성공국지. 아, 니랑 좀 같이 하고 싶은데?
뭐가 될까요? 빠밤, Impostor!
잠깐만. 오, impostor. 혼자 impostor?
빠밤, 일단 7, 6, 9.
자, 제 창고 확실히 생겼습니다.
나는 확실히 없어. 왜냐면 impostor기 때문이지. 오랜만에 팬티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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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팬티쇼.
야, 문 잠그고 해야 돼.
아, 그냥 하래. 어차피 2명만 죽이면 끝나니까. 킬 쿨 돌았고요. 킬 쿨 돌았고요.
어, 뭐야.
한 명 나갔기 때문에 한 명만 죽이면 끝나죠.
누구야? 보라래.
죽이면! 아이씨!
왜?
누구? 아이씨, 나라고 할 것 같아. 응? 뭐야? 누구?
야, 그때 니만
야, 혹시 얘네 둘 친풀이어서 너? 야이씨, 미친.
<laughs> 딱 걸렸고요. 잘 가시기요.
아이씨.
아오, 씨발이라는 사람한테 들어가기요.
응? 야, 뒤질래. <laughs> 야, 욕을 하면 어떡해.
어, 뭐야. 나 중태씨 뭐야, 이거. 어, 됐다.
어쨌든.
아니, impo 되고 싶다님.
너, 응? 왜 나?
들어와 보도록 할게요.
왜 나? 뭐야? 어쨌든 승리했고요.
Impostor 2명.
한 명 나가서 승리했고요.
왜?
<laughs> 야, 2명, 야, 나 중퇴승했어.
뭐야.
중퇴승. 야, 4명 중에 2명이 나가서 중퇴승했다.
화면 들어오고요. 검정. 야, 근데 이 코드 한번 입력해봐.
오, 다른 사람 건 될 수도 있겠다. 기다려봐. 1.
진짜, 야, 좀 더 들어오고 있는데?
X게임. X게임. 아이씨, 안 돼.
안 돼, 드론!
아이씨, 그냥. 아니요?
아니요. 우리 핸드폰 여기 있어요.
아이씨, 안 될 것 같아.
아, 9명이 안 돼. 엥, 이미 됐고요.
아이씨, 안 되겠다.
아, 우리가 방 만드는 건 왜 안 되냐?
몰라, 나.
시츠.
여러분, 연습 모드나 해야지.
저기 왜 안 돼, 이거? 야.
오늘도 어몽어스 연습 모드를.
연습 모드 근데 어떻게 하는 거야?
오늘도 어몽어스 연습 모드를.
근데 연습 모드 어떻게 하는 거야?
응? 야, 시작하면은 연습 모드 있어. 야, 너 왜 이렇게 느리냐? 너무 느려. 6, 5, 4. 야, 여기선 벤트쇼 마음대로 할 수 있다. 벤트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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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, 벤트쇼. 킬 쿨 돌아야겠다. 킬 쿨 돌리고 1, 벤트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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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킬! 벤트쇼.
사람들이 발견 못해, 근데?
잠깐, 나밖에 못해, 발견.
아, 근데 내 고스트 어디로 가냐?
몰라. 고스트 보여?
<laughs> 안 움직이는 사람들이?
응, 연습 모드니까. 큐! 큐 되고요. 오케이, 얘도 11, 10, 9, 8.
벤트쇼.
일단 벤트쇼 해야지. 근데 킬 쿨이 안 돌아, 이러면. 6, 킬 쿨 돌리고요. 5, 킬 쿨 돌리고요.
아, 연습 모드 여기 있네.
4, 킬 쿨 돌리고요. 3, 킬 쿨 돌리고요. 2, 킬 쿨 돌리고요.
나 impostor가 아니야, 근데 난.
1, 킬 쿨 돌리고요. 인포로 바꾸는 방법 알려줄까? 보면은 여기에 뭔가 좀 여기에 식당에서 다른 걸 좀 찾아봐. 식당에서 다른 거는 바로 저쪽에 가면 컴퓨터가 있어.
이거 그리네.
여기에서